여러분, 우리 눈에 보이는 현실은요, 오늘 본문의 다윗 왕이 그렇듯 예수님께서 언약을 이루는 통치를 더뎌도 너무 더디게 행하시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조금만 더 현실에서 무너지면 우리가 받은 하나님의 언약이 완전히 깨져버릴 것 같아요. 그래서 때로는 정말 답답하죠. 왜 이렇게 언약을 이뤄가는 통치에서 예수님이 무르신지. 예, 우리가 보는 현실은요, 매일마다 언약이 깨져버릴 것만 같은 위기의 현실인 것입니다. 사실 그래서 저는요, 이런 현실을 살면서 참 많이 비통하기도 하고요, 때로 혼자서 지질짜면 웁니다. <laughs> 목회자로서, 성도로서 당연히 하나님의 언약을 바라보고 소망하며 살아가는데, 그런데 현실이 그렇지가 않잖아요. 예, 혹 때론 여러분들도 그렇지 않습니까? 현실은 정말 우리 성도들을 참 많이 서럽게 만드는 것입니다. 차라리 하나님의 언약을 몰랐으면 모를까, 믿지 않았으면 모를까, 알고 있고 또 믿고 있는 우리는요, 언약을 이루는 통치가 더뎌도 너무 더딘 이 현실이 서러운 것입니다. 하지만요, 그럼에도 여러분, 오늘 바라건대 때로는 현실에 울기도 하고 마음 사무치도록 서럽기도 해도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 여러분들은 부디 언약을 포기하거나 놓아버리지 않길 구합니다. 아멘? 왜요? 왜요? 예, 오늘 본문 하나님의 말씀은 현실이 서러운 우리에게 그럼에도 언약이 답이라고 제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 자, 그 답을 계속 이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